안녕하세요. 피터의 일상의 피터입니다. 지금 제가 원주시 감악산에 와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감악산 500m 전부터 촬영을 시작했는데 잘못 눌러서 촬영이 또 끊겼어요. 다시 또 켰어요. 켜서 지금부터 여기서부터 지금 이제 500m가 좀 안 남았을 거예요. 정상까지. 여기까지 한번 촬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이렇게 또 산속에서 이렇게 나리꽃을 만납니다. 야, 이거는 그냥 사진으로 찍어도 멋있을 것 같네. 자, 하늘하고, 자, 이 푸른 숲, 푸른 바다. 자, 이 광경을 보러 오는 건지도 모르겠죠. 그래서 제가, 나리꽃, 닐리 백합 그러나요? 근데 여기 이제 까만 그 염소똥은 안 보이지만 분명히 얘도 나리꽃일 거예요. 산에 가면 이렇게 군데군데 있어요. 이 꽃을 온 산에 뿌려주고 싶은 게 저의 마음입니다만, 자, 그렇게 되진 않죠. 자, 이 꽃은 본질이 드러난 거고, 그래서 현실이고 현실, 현상 또 본질이고 왔다 갔다 한다고 했죠. 그래서 자, 하여간 자, 이렇게 나리꽃 보고 힘 받아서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어떻게 생겼는지 정상을 가보겠습니다. 우와, 우와, 우와. 아까도 끊겼듯이 이제 이렇게 조심해야 돼. 바위를 타면서 촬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게다가 잘못 눌러서 끊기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자주 보지만 이렇게 바위 속에서 뿌리를 내리고 사는 이 소나무의 생명력 어마어마하죠. 자, 이거 내려가면서 찍고 싶은데, 자, 이렇게 뿌리를 뻗어서 수분을 빨아들여서 살아가고 있는 소나무들 대단하죠. 자, 그래서 이런 거 보러 산에 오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우리 선발대는 이미 정상에 갔을 거예요. 그래서 후발대로 있다가 후발대랑 같이 가려고 했는데 또 한두 명이 후발대에서 정상에 안 가겠다고 해서 저 혼자 이렇게 등산하면서 촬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감악산에서 자, 이렇게 6월 25일을 보내고 있습니다. 오늘 6월 25일이니까 6.25가 일어난 날이네요. 1950년 6월 25일 우리 부모 형제들이 피땀 흘렸던 날이네요. 자, 여기도 소나무 이렇게 보면서, 이렇게 보면서 자, 갑니다. 사실 또 언제 촬영이 끊길지 몰라요. 그러면 그 영상을 그대로 올릴 거니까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정상까지 가는 한 500m 정도, 이제 500m가 안 되겠지만 길을 이렇게 영상에 담아 봅니다.
저도 뭐 약골이라서 산을 잘 타질 못해요. 그렇지만 삶이라는 것이 이렇게 또 산행하는 오르는 길, 그것이 또 인생인 것 같길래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물론 또 내려가는 길도 있겠죠. 고생해서 올라가면 쉽게 내려갈 수도 있고, 그래서 삶의 지혜를 얻는 것일 수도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산을 오르고 있고 지혜를 얻는 분들이 뜨문뜨문 보여요. 정상에서 내려오시는 분들도 있고. 그래서 짜짜짜짜. 아.